오늘은 국민연금 수령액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 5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그 전에 알아야 할 사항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군인연금은 1973년, 공무원연금은 2001년에 기금이 고갈되었지만 현재까지 국민 세금으로 연금을 보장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국민연금도 역시 2026년 1월 1일부터 국가 차원의 국민연금 지급보장을 명문화합니다. 물론 세금 문제로 소득이 끊겨서 국민연금 개시연령 상향으로 생계비 마련을 위해서 조기 수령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조기 수령기간 1년당 연금액이 6%씩 감액되므로 5년 빨리 수령하시면 국민연금 수령액이 30%나 줄어들게 됩니다. 위와 같이 부득이한 사유가 아니라면 국민연금 수령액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을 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국민연금 수령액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연금 수령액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수령액을 늘리고 싶다면 가입기간을 늘리는 아래의 5가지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1. 임의 계속가입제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국민연금 납부가 끝나는 60세 이후에도 임의로 65세까지 계속 가입을 하는 겁니다. 납부 기간을 늘리는 겁니다. 69년생 이후는 어차피 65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 65세까지 가입기간을 최대한 늘리는 겁니다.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길수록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만 60세가 되었지만 최소 가입기간 10년을 채우지 못했다면 이 역시 임의 계속가입제도를 활용해 국민연금 보험료를 계속 납부해서 10년을 채우시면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2. 크레딧제도 활용하기. 실업자 즉 구직급여 수급자라면 최대 1년 동안 국민연금 보험료의 75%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2008년 1월 1일 이후 6개월 이상 군복무를 한 경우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1년으로 인정해줍니다. 출산은 첫째부터 12개월, 둘째까지는 24개월, 셋째부터는 자녀 1명당 18개월 추가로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인정해줍니다. 3. 연기연금제도 활용하기. 국민연금 수급 연령 이후에도 최대 5년 동안 연금을 받지 않거나 적게 받는 겁니다. 국민연금을 1년 미룰 때마다 7.2%씩 국민연금액이 늘어납니다. 국민연금 수령을 최대 5년 미룰수록 더 많이 받긴 합니다만, 그러나 이 방법은 신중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수명이 85세로 전후해서 거의 다 죽는다는 것을 감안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배우자 나이가 많이 차이가 나시는 분들은 내가 죽고 남은 배우자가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남은 배우자에게 유족 국민연금을 조금 더 많이 남길 수 있어서 좋은 선택지가 되기도 합니다. 참고하세요. 4. 추후납부제도 활용하기. 소득이 없는 기간 동안 납부 못한 국민연금 보험료를 나중에라도 몰아서 또는 할부로 납부하는 방법입니다. 군복무 기간, 가정주부 기간에 대해서도 납부가 가능해서 살아오면서 국민연금 납부를 못했던 공백을 메꿔서 가입기간을 늘리는 겁니다. 추후납부 가입기간을 현재 최대 10년 미만으로 119개월의 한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길수록 수령액이 커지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5. 임의가입제도 활용하기. 만 18세 이상 일하면 직장이나 지역가입자가 아닌 사람이 자발적으로 가입하는 국민연금 제도입니다. 국민연금 임의 가입자는 최소 월 9만원부터 최대 53만 1,000원까지 납부할 수 있습니다. 최소 10년 이상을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해야 노후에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무가입 대상이 아닌 사람도 임의 가입을 통해 노후 준비를 미리 해서 가입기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방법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길수록 수령액이 커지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첫째, 임의계속가입제도 활용하기, 둘째, 크레딧제도 활용하기, 셋째, 연기연금제도 활용하기, 넷째, 추후납부제도 활용하기, 다섯 번째, 임의가입제도 활용하기. 이렇게 정리를 마치고요. 5가지 중에 나한테 도움되는 것 뽑아서 활용하셔서 국민연금 수령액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수령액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